여러분, 동전이 있습니다. 백 원짜리. 어머나, 백 원짜리 뒷면이 나올 경우, 앞면이 나올 경우 생각할 수 있죠. 던졌을 때 앞뒤, 그쵸? 주사위가 있어요. 주사위가 있어요. 이럴 때 우리 어, 이 주사위 던졌을 때 어머나, 짝수의 눈이 나왔네, 홀수의 눈이 나왔네, 일이 나왔네 하는 말들을 하죠. 여러 가지 말들을. 이렇게 의도적인 실험이나 관찰의 모든 결과들을, 앞면이 나오는 결과, 뒷면이 나오는 결과, 이러한 모든 결과들을 가리켜 사건이라 합니다. 그러면 사건이라 하고요. 경우의 수라는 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경우의 수는 음, 넘버예요. 넘버. 수니까 number of ways. 즉, 그 방법의 수예요. 수. 몇 가지냐 이런 방법의 수예요. 여러분들이 만일에 주사위를 던졌다. 소수의 나오, 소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의 경우의 수는 그러면 주, 주사, 주사위 한 개를 던지는데 소수의 눈이 나와요. 그럼 이, 삼, 오 이렇게 되죠. 이런 넘버가 몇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네, 세 가지. 그래서 소수의 눈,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삼의 주사위 하나를 던졌을 때 삼의 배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삼, 육 이렇게 지금 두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경우의 수는 두 가지다. 이런 말을 쓴답니다.